사월 십일일 한 시 사십 분경에 저희한테 제보가 들어왔는데 그 시작으로 많은 사람들이 전화와 메일, 그다음에 저희 홈페이지에 많이 제보가 왔었고요. 고양이가 순해요. 하악질을 하고 그랬던 애가 맞나 싶을 정도로 되게 온순하고 사람을 좋아하는 아이였어요. 아주 얼마나 맞았으면 그렇게 하악거리고 벌벌 떨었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검사 다 마친 후에 입양 공고를 낼 예정이에요.